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어, 그 한국 문장, 한국어 문장을 가지고 어, 번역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오늘 또 강의의 특징은 다 다른 표현들인데 결국은 한 개의 영어 표- 어, 단어로 번역할 수 있다는 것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즉 의미가 뭐냐면 한꺼풀 벗겨서 의미를 파악해서 번- 통번역해야 된다 이런 얘기인데 일단 어, 자료 공유하고 시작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상당히 어, 재밌을 텐데요. <laughs> 저만 재밌나요? 어, 재미있어야겠죠? 어, 목전의 위기를 해결하는 게 급선무다. 이 빨간 글씨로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시면은 다 다릅니다. 어, 그래서 일단은 다 다르게 한번 번역을 해보고 그, 그, 어, 글자에 맞는, 의미에 맞는, 그리고 나중에 어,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번부터 시작해보면요. 급선무가 뭐죠? It is 뭐 보통 urgent를 많이 쓰죠. 형용사 또는 pressing이라는 단어도 꼭 써보시고 해결하는 게 뭐죠? 해결하는 게 많죠. 어, 뭐 많이 쓰는 게 이런 단어도 많이 쓰고 그다음에 combat라는 단어도 많이 쓰는데 해결하다는 단어를 또 이런 것도 써볼 수가 있죠. respond to, 그죠? 어, 그다음에 목전의 위기는 목전이라는 의미가 뭐냐 이거죠. 형용사를 찾아야 될 텐데요. 어, 목전이라는 게 바로 눈앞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 어, 이런 표현을 많이 쓰죠. 물론 목전이라는 것을 urgent로 쓰실 수도 있죠. 어, 급한 게 목전이잖아요. 근데 앞에 썼으니까 이번에는 I로 시작하는 단어를 써보겠습니다. 또는 impending 이런 단어도 많이 쓰고 또는 어, largely, largely라는 largely라는 부사 참 많이 쓰죠. Looming 이런 표현을 써보겠습니다. 그다음에 네. 어, 두 번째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국가 안보와 직결된다고 하는 건 어, 뭐가 뭐냐면 stable 에너, 에너, supply 이렇게 하죠, 보통. 어, 두 번 생각도 안 하고 <laughs> to national security가 됩니다. 하지만 직결된다는 거는 항상 의미를 생각해야 됩니다. 의미. 그렇죠? 음. 직결된다는 의미가 뭐예요? 안정적인 에너지 공급이 국가 안보에 기여한다. 뭐 이런 거죠. 의미가. 그러니까 이거는 한 단어로 쓸 수 있습니다. 어떤 단어로 쓸 수가 한 단어? 힌트, P로 시작합니다. P.
Role 이런 단어 쓰면 되겠죠. 안 그러면 뭐 contribute 라든가 뭐 play large role이라든가, 그쵸? play a pivotal role 이런 것도 가지고 있죠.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번 정책으로 미세먼지의 경감을 가져오는 효과가 확인됐죠. 그러면 이번 정책이 뭐랬죠? 이번 정책이 이번 정책이 뭐랬죠? 가져오는을 하시면 안 되고 경감을 동사로 한번 써보세요. 꼭 앞으로 명사를. 음. 훨씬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미세먼지 이렇게 하면 되겠죠. 그러면 이번 정책은 this policy가 될 거고요. 정책이 바로 경감을 가져올 수는 없으니까 help라는 동사를 많이 씁니다. 또 경감은 이제 reduce라는 단어를 많이 쓰죠. L로 한번 많이 써보세요. L이 뭐가 있을까요? Lower, lessen 이런 단어 쓰겠죠. 그 다음에 미세먼지는 만들어진 용어죠. 이런 거는 관사를 붙이지 않습니다. 네. 예를 들면 climate change 같은 것도 어, 관사를 붙이지 않죠. 기후변화. 단수를 쓰고 복수도 쓰고 하는데 어, 그거는 관계없지만 관사는 안 붙인다 이거죠. 지구온난화도 그렇고. 그리고 음, 지구온난화 현상 이러는데 현상은 군살이죠. 네. 그 다음에 어, 관계가 소홀해질 수도 있다는 점을 보완해야 된다. 누가 보완할까요? 뭐 학생들이니까 학교가 보완을 하든지 우리가 하든지 하겠죠? We should겠죠? Should 보완. 보완인다 하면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complement죠. 근데 관계가 소홀해지는 걸 보완하니까 어, 이따 먼저 목적어 생각해보고 이따 다시 한번 또 보완이라는 글자를 어떻게 우리가 극복할까 이거를 또 설명해 보겠습니다. 관계가 소홀해질 수 있다는 건 어떻게 해야 되죠? 관계가 소홀해진다는 건 문장이 해버렸죠. 이런 거는 어떻게 했냐면 뒤집기를 했습니다. 어떻게 뒤집었죠? 소홀해진 관계.
이렇게 뒤집었고. 그러면 이제 관계가 뭐냐? 어, 아시고 계실지 모르겠지만 relation이냐, relationships냐 이거죠. 이렇게 쓴다는 건 이 두 단어 다 음, 가산명사라는 거죠. 어, 보통 복수형으로 쓸 거고 요거는 어, friendship처럼 가까운 사이 붙여요. 그래서 국제관계학이라는 학문은 뭐죠? 국제관계학, International Relations라고 합니다. 하고 그다음에 이제 소홀해진 것도 어려워요. 소홀하다는 단어를 외워본 적이 없잖아요, 어휘책에서. 그러니까 어떻게 단어를 골라야 되냐면 소홀이란 단어는 잊어버리고 관계에 맞는 형용사를 생각하셔야 돼요. 관계에 맞는 형용사. 어떤 관계일까요? 그럼 여기 일단 써볼게요. Complement, relationships겠죠? Relation between strangers. 그러면 어떤 관계, 소, 무슨 관계라고 할까요? 소홀은 잊어버리고 어떤 관계? 가까운 관계, 먼 관계. 먼 관계, 가까운 관계. 그거죠. 먼 관계죠. 먼 관계는 어, 가장 많이 쓰는 게 weak. 그 다음에 이런 단어도 씁니다. 희석된다는 단어도 쓰고, 뭐 feeble 이런 단어도 쓰고, 그렇죠? 뭐 distant 같은 것도 당연히 되고요. 음. 그러면은 반대로 우리가 이제 가까운 관계 그러면은 단어를 아는 게 별로 없어요. 어? 가까운, 단- 가까운, 가까운, 가까운 관계 하시면 하나 아시는 거 있죠? <laughs> 뭐죠? 뭐죠? Close. 응. <laughs> Close 말고 한 개, 한 두 개만 더 가르쳐 드리면 이런 단어 쓸 수 있어요. 음. 어? 또 intimate. 음. 오늘은 요거까지는. 네, 그 다음에 이제, 아, 보완하다라는 게 우리가 보완 equal, 어, imp complement 끝나는 게 아니면, 아니죠. 제 수업이 가장 중요한 건 한꺼풀 벗겨내서 어, 자기가 알고 있는, 이미 알고 있는 표현들을 좀 다양하게 써볼 수 있는 것도 중요한 어, 몫을 합니다. 그러니까 보완한다는 건 관계를, 소홀해진 관계를 좋게 한다는 거예요? 나쁘게 한다는 거예요? 좋게 한다는 거죠. 그럴 때 쓰는 단어 뭐였죠? Improve 이런 거 쓰면 되죠. Enhance, 그죠? 음. 이런 거 쓰면 됐어요. 재밌죠? 음. 재밌습니다. 다양하게 할 수 있다면. 그 다음에 어, 안전하고 높은 삶의 질을 누리는데 smart city가 든든한 역할을 한다. 든든한 역할을 한다. 그러니까 막 이제 role 이런 거 써야겠죠. 그러면은 근데 뭐가 more이죠? 뭐가 more이죠?
아, smart city가네요. Smart city가 복수를 해야겠죠. 한 개만 있는 건 아니니까. City가 이제 든든한 역할을 하겠죠. 든든한 역할은 뭐죠? Will 역할이니까 일단 플레이어, 그죠? 아까 나왔던 몇 번을 써보는지 몰라요. 그죠? 어, 이렇게 하나 알면 굉장히 활용도가 높습니다. 어, vital role, 아, 아 뭐죠? 아, vital role도 물론 되죠. 음. Role in 어, 질을 누리는 거죠. 그러면 누리는 건 뭐냐면 securing 이런 거 쓰면 되죠. Securing 질을 누리는 건 사람이 누려야 되니까 여기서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으니까 안전하고 높은 삶의 질을 확보하는 게 돼야겠죠. Safe and quality life 있나요? 음. Smart city가 이렇게 할 거다. 그죠? 네. 음, 물론 제 머릿속에는 여러 가지 생각이 납니다. 꼭 저렇게만 하시는 건 아니에요. 다음 기회에. <laughs> 네, 그다음에 그 무역의 공정성 문제는 무역으로 인한 이득에 대한 어, 결정하는 문제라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육 번하고 칠 번은 아마 제 어, 강의를 보신 학생들은 이 지문을 이미 했다는 것을 아실 수도 있어요. 근데 이렇게 나오 한 번 더 하는 이유는 한 번만 해갖고는 어, 다 이해가 안 가는 부분도 많고 또 할 때마다 좀 다르게 어, 번역할 수 있다 있습니다. 오늘 좀 다르게 번역해 보겠습니다. 네, 그래서 뭐가 more이죠? 뭐가 more이냐면 무역의 공정성, fairness in trade, 그죠? 그러니까 의의가 있죠. 의의가 있어요. 의의는 significant를 쓰죠. Significant. In을 하면 되죠. 뭘 하는데 의의가 있죠? 결정한다는 거죠. 결정이 뭐였죠? Decide 아니고 determining. 왜냐면 decide는 yes or no니까. 이건 정도죠. 뭐를 determining 하냐면 shares죠. Shares of 무슨 배분일까요? 무역으로 인한 이득에 대한 국가 간 참여자 간 배분이니까 뭔 배분? 참여자 간이 오면 안 되죠. 짝꿍이 배분의 짝꿍은 뭐예요? 배분의 짝꿍은 이득이 짝꿍이죠. 이득. 그죠? 음. 어, 어, gains, 그죠? Gains from trade between 어, countries and 참여자간은 뭐였죠? Stake, 아, participants도 아니고 stakeholders죠. 이렇게 됐죠.
음, 어, 그런데 이제 of가 붙으면 많은 경우 the를 씁니다. 안 쓸 때도 있어요. 음, 많이 씁니다. 근데 한정받으니까. 네, 그 다음 마지막은 음, 지난번하고 다르게 과제다죠. 과제. 그러면 it is a task. 뭐 하는 게 과제죠? 새로운 채용 문화를 만드는 게 과제죠. 그럼 새로운의 짝꿍 뭐죠? 새로운의 짝꿍? 채용인가요? 새로운 문화죠. 음. 그럼 문화를 만든다는 건 make가 이상하죠. 어, 문화를 이럴 때는 뭐 create 한다거나 foster 이런 단어 쓴다는 거 또는 build 이런 단어 씁니다. 음. 그리고 근데 문화도 한국 문화, 미국 문화 이런 그 고유적인 문화를 할 때는 불가산 명사예요. 그런데 일단 새로운 채용 환경처럼 문화의 의미가 바뀌었죠. 이럴 때는 가산 명사입니다. New culture 하고 채용도 employment가 있고 재밌지 않나요? 이런 차이점을 알아가는 게. Recruitment가 있죠. Employment는 직업 소개 같은 거 하는 곳을 employment라고 많이 합니다. 그래서 이럴 때는 여러분이 관찰해 보시면 recruitment를 훨씬 많이 씁니다. 어, recruitment죠. Recruitment죠. 이제 그 다음에 능력과 열정으로 평가를 받는다고 하면 평가를 넣게 되면 누가 평가를 받는 대상이 있어야 되죠. 그래서 지난번에는 applicant를 넣어가지고 한번 번역해봤고 이번에는 지금 학벌과 스펙을 초월해서 여성, 남성을 떠나서 능력과 평, 열정으로 하는 문화를 받는 거죠. 그럴 때 요거를 동사를 어, 분살 처리해버리고 여기다가 능력과 열정을 뭐를 넣으면 될까요? 능력을 먼저 써볼게요. Capabilities and passion. 그죠? 그러면은 어, 가장 많이 쓰이는 게 이런 거를 based upon 한다. 이런 걸 좀 기억을 하시면 돼요. 어, 이런 식으로 처리한다는 거. 그래서 이제 실력이 느는 거죠. 좀 본 것도 있고, 그다음에 암기하고. 그다음에 초월해서 하고 떠나서는 같은 뜻이었어요. 그러니까 학벌과 스펙, 여성, 남성과 관계없이 이런 얘기였죠. 그래서 regardless, 뭐 instead of 같은 것도 괜찮고요. 어, 관계없이 regardless 하고 학벌은 영어로 뭐냐면 academic background. 근데 이제 이렇게 여러 가지가 많죠. 어디 나오고 학벌도 한두 가지가 아니니까 s를 많이 붙이는데 어, 영영사전을 꼭 한번 찾아보세요. 음, 어떤 그 사건의 배경 이럴 때는 보통 어, 불가산으로 많이 쓰입니다. 음. 그다음에 스펙은 뭐였죠? 스펙은 여러 가지가 있으니까 credentials였어요. 그다음에 어, 여성 남성이 나오니까 and는 그 다음에 쓸 거예요. 뭐였죠? 여성 남성이 남녀노소를 막론하고 이러면 많이 나오니까 꼭 암기해야겠죠? 음, 남녀, 남녀, 노소는 age였어요, age. 다 된 거죠? 음. 그렇죠? 어, 네, 됐습니다. 그러면 이제 어, 어떤 그 반전이 기다리냐면 이렇게 달라지는 단어들이 하나의 어, 그 영어 표현으로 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의미를 생각해 보면 돼요. 위기를 해결하는 게 급선무다는 의미는 뭐죠? 지금 해야 한다 이거죠. 우리 말이 급선무지 해야 한다 그거잖아요. 해야 한다. 그 다음에 안정적 에너지 공급이 국가 안보와 직결되는 건 국가 안보에 필요하다. 약간 그 의무가 들어가도 다 해야 한다, 필요하다. 그 다음에 이번 정책으로 미세먼지의 경감을 가져오는 효과가 해결된 건 이번 정책으로 미세먼지의 경감이 가져와진 거죠. 응. 뭔가 의무성이 해결된 거죠. 응? 응? 그렇죠? 응. 이번 정책이 없었으면 미세먼지가 경감이 안 됐다 이거잖아요. 응? 필요성, 응. 중요성. 그 다음에 뭐뭐 해야 한다 당연하고 아까처럼. 그 다음에 안전하고 높은 삶의 질을 누리는데 스마트 시티가 필요하다 이거잖아요. <laughs> 든든한 역할을 하게 될 것이지만 사실은 필요하다는 의미잖아요. 필요하다. 응? 스마트 시티 만들어야 된다. 그쵸? 지금 그런 의미죠. 그 다음 마지막도 무역의 공정성 마지막 아니네. 공정성 문제는 문제라는 점에서 중요하다 이런 거죠. 필요하다 이거죠. 응, 필요하다, 중요하다. 같은 말이죠. 아, 진짜 마지막. 어, 채용 문제를 만드는 게 과제라 그랬지만 뭐죠? 과제 의미는 필요하다, <laughs> 중요하다 이거죠. 이렇게 꼭 보이시기를 바랍니다. 글자와 관계없이. 네, 그래서 정리를 마지막으로 해보면 어, 요거를 요 정도만 하- 요, 요, 요거 갖고 와서 해볼게요. 똑같은 단어를 어떻게 번역할 수 있을까요? 그래서 어, 이거를 여기 정리해 보면 오늘의 강의 포인트는 뭐냐면 음, 뭐뭐 해야만 한다. 이런 문제 우리가 많이 썼던 게 should가 있었고 should로 안 되면 required를 썼었어요. 이런 게 준비가 돼야 돼요. 그런데 또 하나는 해야만 한다를 이렇게 쓸 수 있습니다. critical to ing. critical 뭐 integral to instrumental in 이렇게 쓰는 데- 쓰는 거죠. 이렇게 쓰는 거죠. 이렇게 한번 마지막으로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뭐죠? It is Is critical. 그쵸? To 이렇게 쓰면 되죠. 그러니까 급선무라고 하는 것을 이렇게 써본 거죠. 급선. 그다음에 여기도 요거 가지고 한번 해보면 요건 이제 여기가 is critical to promoting 이렇게 하면 되겠죠? 급선무다를 이렇게 했고, 그죠? 급선무 이렇게 직결된다고 할 수 있다를 음, 이렇게 했습니다. Is critical to. 그다음에 음, 가지고 온다 할 걸 이거를 얘는 어떻게 했냐면 this policy was critical to lowering 이렇게 한 거죠. 가져오는 효과가 확인된 거는 이렇게 했어요. 그 다음에 해야한다. 이 부분을 요거죠. We should complement 이 부분. 네. 요거 it is로 해야겠죠? It is critical to complement. 그다음에 든든한 역할을 하게 될 거다. 요거를 여기까지 와가지고 어, 간단하게 된 거죠. 이 부분이 smart cities are critical, 그죠? To 그 다음에 의의가 있다. 이 부분을 여기 이건 바꾸면 되죠. 음. 그 다음에 과제다. 이거를 이 부분이죠. 음.
그래서 음, 보시면 정리가 됐나요? 네. 그러니까 급선무다, 급선무다라는 것도 이거였고, 직결된다고 하는 것도 이거였고, 가져오는 효과가 확인된 것도 이거였고, 그다음에 해야 한다도 이거였고, 그다음에 역할을 하게 되는 <laughs> 것이다도 이거였고, 의의가 있다도 어, 어디 갔습니까? 네, 이거였고, 그다음에 과제라는 것도 이거였습니다. 네. 재밌지 않나요? 어, 중요한 것은 뭐 그거 갖다가 든든한 역할을 하다를 뭐 크리티컬로 해야 되냐 이거가 중요한 게 아니고 우리가 어, 한국어 문장에 나오는 단어마다 각각 다 매번 다르게 번역한다면 익숙, 익숙해질 틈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단어의 한 껍질을 벗겨서 아 이런 류의 그룹의 단어에는 이런 표현으로 또는 이런 구조로 어, 번역을 하는구나, 이게 돼야지만 자꾸만 익숙해진다는 거죠. 이렇게 나오면 이렇게 하고 저렇게 나오면 저렇게 하면 어, 매번 너무 힘들어요. 그래서 어, 오늘의 강의의 초점은 그 표현 보셨지만 표현이 중요한 것이 아니었고 그 의미를 보면서 거기서 공통적인 어떤 그 단어 표현을 골라주는 거죠. 그것도 굉장히 중요했고 또 하나 뭐 소홀해진 관계하면 소홀하다는 거가 이제 잘 외워본 적이 없으니까 관계에 대해서 관계가 가깝냐 뭐냐 이렇게 표현을 찾아내는 것도 했지만 어, 가장 중요했던 건 한꺼풀 벗겨야 된다. 그죠? 한꺼풀 벗겨서 의미를 찾아서 어, 번역을 해야 좀 더 어, 그 자기만의, 매번 강조해드리지만 번역 그 익숙한 번역 방법이 있다. 네. 음, 그런 번역 어, 꼭 어, 찾아 어, 터득하시기를 바라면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